사람이 어떻게 살면은 가장 잘 살겠습니까? 사는 방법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공자왈 어질인자 인일이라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거죠. 예, 반갑습니다. 링크사업단 외 우리 가족 여러분. 어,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어, 좀 쑥스럽기도 하고, 어, 또 제가 어, 어떤 지나온 과거를 얘기할 수도 있고 간단하게 저희 회사도 또 알릴 겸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어, 조금은 송구하고 조금은 또 나름대로 저희를 좀 더 알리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주식회사 나노하이테크는 계량 계측에 어떤 전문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국가 교정기관으로서 계량 측정해 가는 이제 교정 업무하고, 이제 가장 어떤 우리가 내세울 수 있고 보람 있는 일은 이제 고객, 고객사에서 어떤 요구사항, 뭘 이렇게 이런 이런 계측기를 만들어 주십사 했을 때 제작해서 어, 만들어서 건네줬을 때 이런 그 제품에 딱 뭐 이거다 하는 것보다도 아주 우리가 필요한 적소적소의 제품을 제공해 드리는 어, 이런 것들과 이제 아, 전체적인 측정기의 에, 다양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거래처가 아, 뭐 수백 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코로나 정국에 장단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회사만 이렇게 거래하다 보면은 그 회사가 어려워지고 그러면 같이 어려워지고 그러는데, 우리는 이제 다양하게 대기업에서부터 아주 소기업에 있는 조그만 식품회사, 아, 또는 뭐 심지어 요즘은 이제 병원 같은 데서도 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측정기를 쓰다 보니까 어, 이 회사는 좀 어려워도 이 회사가 나름대로 또 이렇게 잘 돌아가고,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지금까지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laughs> 이렇게 하던, 어, 전, 전년도보다, 아, 지금까지는 매출도 좀 더 신장되어 있고, 어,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구체적으로 좀 얘기하다 보면은 크게는 뭐 엘지 연구소라든가, 아, 요즘에 전체적으로 핫 이슈인 배터리 쪽에, 예, 배터리 쪽에 상당히 이렇게, 어, 급진적으로 발전이 돼가면서 그쪽 설비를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수출도 이렇게 하고, 어, 타이어 쪽이라든가, 아, 뭐 아까 얘기한 화학 쪽이라든가, 아, 뭐 대기업 쪽으로는 뭐 아까 에스케이, 엘지, 한국타이어, 뭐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뭐 아주 셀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다양한, 저희 같은 이렇게 소규모 업체죠.
배터리.
소기업에 이렇게 속한데, 아, 거기서 어떤 경쟁력에서 이기려면은 어, 큰 회사들하고 하던 뭐 계란으로 파헤치기고 도저히 뭐 <laughs> 승산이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만의 할 수 있는 게 뭘까? 아, 이걸 이렇게 좀 찾던 중, 어, 어떤 남이 안 하는 것, 못 하는 것, 이런 틈새 시장 쪽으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해서 이제 어떤 외국 기계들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예, 들어왔을 때 사용하고 그러는데 불편한 점이 있거든요. 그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 외국 기계 또는 제조회사한테 이거 이것을 이렇게 좀 해결해 달라라고 하면은, 어, 그런 그 회사들은 이미 큰 회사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패키지가 딱 돼 있어 가지고 그런 소소한 것 가장을 들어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면 이쪽에 사용하는데 불편하고, 또는 이제 이렇게 사용해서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개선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외국 기업들은, 외국 기계들은 더디고, 예, 그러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 말끔하게 그 가려운데 어려운 점을 이렇게 해결해 주는 틈새 시장을 이렇게 해서 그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해 주는, 어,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에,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어, 고객들하고 이렇게 끈끈한 고객사하고 이런 관계 유지가 잘 돼 있어서 고맙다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해나. 글쎄 뭐 어떤, 예, 국내로 본다면은 이제 어떤 매출이라든가 뭐 이런 생산량, 뭐 생산 이러는 걸로 보면은 뭐 조금 뒤져 있지만은 어떤 이익 구조라든가 어떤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코 저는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
국내로만 보세요. 국내로만 본다면.
저는 이렇게 그 회사를 운영하고 제가 이제 삼십 년 됐잖아요. 뭐 삼십 년이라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기는데, 저는 제 생각으로는 이제 제 바톤을 받아서 이렇게 누가 할지 모르지만 최소한적으로는 한 백 년, 이백 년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백 년, 이백 년을 가려면은, 가려면은 과연 뭐가 모태가 되고 뭐가 확실한 어떤 기준이 있어서 그걸 유지가 될 건가. 그건 즉 저는 그 나중에 이제 뭐 이렇게 학교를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했더니 어떤 그 공자 말씀에 인의 사상, 인이라는 이런 부분에 절대적으로 저는 음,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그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 이 가치, 이 기준이 없으면은 이건 남한테 인정받고 헤쳐나가기가 어렵다. 그 인의 사상 중에 이제 공자가 이렇게 제자들을 이렇게 데리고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그 양화라는 제자가 양화라는 제자가 사람이 어떻게 살면은 가장 잘 살겠습니까? 사는 방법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공자왈 어질인자 인일이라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거죠. 그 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이제 그 공자왈 공, 관, 신, 민, 해 이 다섯 글자를 이렇게 던져주면서 이 다섯 가지는 반드시 지키며 살아야 남한테 존중받고 존경받을 수 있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렇게 했는데 가장 간단하게 그 길게 설명한다면 공은 공손할 공자.
공손하다. 예.
예. 세상을 살면서 이 공손함이 없으면은 남한테 인정을 되는 그런 이제 관은 관대함이고 배려심이고 어, 이런 것들이 반드시 가지고 또 있어야 또 남이 이렇게 내가만 하면서도 이렇게 직원들을 이렇게 관대하게 또는 어떤 배려심 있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 아, 그런 것들을 이제 해석을 쭉 길게 하자면 너무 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은 세상, 예, 그렇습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이게 사업이라든가 모든 관계에서 어떤 나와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못 지킬 약속은 하지 말아야 돼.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도 이렇게 에, 제가 사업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는 부채는 일 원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부채는 없었는데 이번에 제가 사옥을 하나 좀 이 자리가 좁아가지고 좁아가지고 옮겨가야 될 상황이어서 조금 <laughs> 대출을 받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 대출도 이렇게 받으면서 내가 어떻게 갖고 어떻게 어떻게 할 건지 이 플랜을 머릿속에 딱 항상 해놓고 이제 있는 거고, 그런데 우리 거래 관계에서도 어 보통 이제 현금을 주고 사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우리가 거래 관계에 있습니다. 월말이면은 월말이면 반드시 결제를 저희가 하고 특별한 계약되어 있지 않는 회사는 어 저희가 지금 전자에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 나노하고 거래하면 돈 뗄 일은 없다.
돈 될 일은 없다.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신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민.
그 다음에 이제 민, 예. 그 민이 이렇게 그때의 말씀은 이제 민첩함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제 그렇죠.
빠르게.
이제 어떤 빠르다는 것만 갖고 요즘에 이제 이렇게 평상이라는데 그거를 저는 지혜로 이렇게 음, 이렇게 민첩함이 이제 지혜가 있어야 빠른 판단을 내려서 이렇게 되지 무조건 빠르게만 해가지고는 오판을 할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해가 은혜 해자거든요.
아, 예, 예. 예. 해. 은혜 해자. 예.
그러니까 남한테 어떤 것들을 은혜를 받거나 또는 내가 먼저 이렇게 베풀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반드시 돼야, 어, 그런데 사람들이 보통 물질로만 생각하거든요.
음. 은혜를, 예.
그런데 이제, 어, 꼭 물질이 아니고도 내 몸 하나만 갖고도, 어, 그 불교에서 무재칠시라는 게 있는데, 어, 그건 뭐 이렇게 좀 기미니까 이렇게 하더라도, 그러니까 내 몸만 갖고도 상대방한테 얼마든지 베풀 수 있다.
예.
베풀 수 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베풀고, 어, 이렇게 해야 사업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원만히 돌아가고 건강, 물론 이제 저희 링크사업단 우리 이제 가족회사들도 이, 이 또 방송을 볼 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은 이렇게 좀 본다면은 특히 이제 가족회사들은 어르신들이고 이렇게 뭐 다, 어, 성인들이고, 근데 학생들이 본다면은 우리가 어떤 그 하고자 하면은 물론 요즘 여건이라든가 굉장히 어렵다고들 하지만은 옛날 배고프던 이런 시절보다는 낫거든요.
예.
어떤 방법이든지 내가 하고자 하면 옆에서 많은 도움이라든가, 심지어 뭐 사업을 한다면은 뭐 사업에 대한 미천도 이렇게 국가에서 <laughs> 이런 것도 지원 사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내가 뭘 할 건지 확실한 목표를 세워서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도전해보고, 또 도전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라든가 조금, 음, 실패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즉 그것이 나의 내공이 돼서 내가 쌓여져서 보다 더 큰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되고, 그런 과정 중에는 아까 얘기하는 내 것을 먼저 줄 줄 아는 사람이 되면은 반드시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꼭 어, 줄 줄 아는 이런 것들이 물질이 아닌, 물질이 아닌 내 마음, 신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내 몸에서 우러나온 거기 때문에 그걸 좀 더 이렇게 잘 이렇게 예, 이해하고 이렇게 만들어 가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